여러분이 지금 반드시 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도전 골든벨까지 해주실 거죠? 지금 사실 여기
네.
혹시 강성태 팬인가요?
저요?
네.
저 팬이에요.
<laughs> 그럼 니 말고 누가 있어요? 네. <laughs> 그럼
아, 저 팬이에요. 저 진짜 그래가지고 내신 노래 있잖아요.
네.
힘들지.
어, 예. 제 랩을.
네. 그 노래도 이 학년 때인가? 그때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네. 왜 그랬어? 그 노래를 아, 뭐 이렇게 제가 잘 부른 것도 아니고 한데 그걸 많이 들었다니.
아, 좋았어요. 그 가사가 정말 좋더라고요.
네.
저는 공부에 찌든 저에게 좀 더 힘을 불어넣어주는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오. 야, 대박 사건이다 이거. 아, 지금 노래 덕분에 지금 수능 만점자가 탄생했다고.
네,
아니, 근데 본인 스스로는 그 노래 때문에 만점을 받았다는 얘기를 하진 않았어요.
네, 네.
아니,
아니 뭐 어찌 보면 뭐 그것도 도움을 줬죠. 정말 공부 이제 이대로 안 되겠다 싶을 때는 그냥 독서실에서 의자에 딱 앉아가지고 이어폰 딱 꽂고 독서실에서 누워가지고 그냥 한 두세 곡 정도?
예, 예.
이렇게 들었었거든요.
어떻게 누웠어요? 그냥 이렇게 누운 거예요?
네, 뭐 그냥 이렇게.
왜냐면 어떻게 휴식했는지도 엄청 궁금해하거든요.
네.
마음을 어떤 식으로 먹어요? 노래에 집중을 한, 하나요? 아니면 뭐.
노래에 집중을 했어요. 그냥 공부 관련된 생각은 하지 않고 정말 딱 노래 하나.
네. 주로 가장 좋아하는 가수가 강성태.
네. 저스디스랑 <laughs> 강성태님이라고 <laughs> 말씀드려야 되는데
아, 이것도 네. 진작 말하지. 사인이라도 해줬을 텐데.
특별히 누군가를 엄청 좋아한다기보다는 그냥 노래가 정말 좋은 것들이 있으면은 그런 것들을 많이 찾아서 듣는 편이라서 힙합 장르 자체를 굉장히 좋아했었고, 이제 저는 그 핸드폰이 스마트폰이 아니었다 보니까 엠피쓰리 샀어요. 그거 말고도 이 학년 때 피엠피 썼거든요.
음, 아,
이 학년 때는 이비에스만 들었었거든요. 강의를.
예, 예.
이비에스 강의를 거기다 다운받아가지고 독서실에서 듣고 피엠피로.
아, 아니, 일부러 지금 그렇게 차단시키려고.
<laughs> 네, 그렇게. 스마트폰이 있었으면 저 정말 유혹 같은 거에 약해가지고 아마 많이 했을 거예요. <laughs> 네네.
그러니까 왜냐면 음악이 주는 힘이 있거든요.
네, 그쵸.
저도 사실은 수험 생활할 때 한 오 분도 안 되잖아요, 한 곡.
네.
그거 들으면서 한 오 분 정도.
네.
왜냐면 음악이 막 사람을 되게 차분하게 만들기도 하고 되게 용기를 주기도 하고 그렇게 기분 전환이 확 되잖아요.
음. 네네네.
사실 저도 제가 뭐 가수가 되고 싶은 것도 아니고 노래는 원래 엄청 음치거든요. 비웃는다. <laughs> 내부에서 아이디어가 나왔어요. 요즘 랩을 학생들이 그렇게 많이 듣는데 멘토링하는 그 메시지를 랩으로 만들어서 가사를 제가 썼어요.
약간 근데 그런 느낌이 나긴 했어요. 뭔가 학생들을 위로하는 말?
네.
그런 게 약간 직접 쓰신 것 같더라고요, 그냥.
네네.
네.
그거를 노래 재능도 없으면서 하게 된 이유가 제가 학창시절에 노래가 주는 힘 때문에 되게 잘 버틸 수 있어가지고 그래서 한 건데, 제가 노래 한 곡 더 추천해 주-, 드릴까요?
네. 어, 네. 그러면은 저야 좋죠.
어, 비상이란 노래가 있는데 원곡을 부른 분이 임재범 선생님이라고, 그거 이제 강성태 버전이 있거든요. 어,
아, 그러니까 뭐 어디 유튜브에서 본 것 같은데.
케이비에스에서 음치 갱생 프로그램이 있는데 제가 거기에 출연을 해가지고 한 달 동안 미친 듯이 노래 연습을 해가지고 그 노래를 불렀거든요.
어. 네네. 네.
제 노래는 뭐 들으셔도 되고 안 들으셔도 되고 하지만 가사가 진짜 좋아요.
네네.
비상이란 노래 자체가.
음. 네.
그래서 꼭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